리모델링 김종림 소장입니다. 주차 타워 내부 성능 개선 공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철판 바닥이 녹이 많이 슬어 있습니다. 기둥뿐만 아니고 어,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에 염화 칼슘을 어, 바퀴에 또 바퀴를 통해서 이렇게 주차 타워에 유입되는 경우도 있고, 여름 같은 경우에 또 비가 오는 경우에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주차 타워는 지속적으로 어, 이렇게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바닥에 철판, 뭐 기둥 같은 경우에 녹슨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샌딩을 일 차 마무리하였습니다. 그리고 일 차 프라이머 작업, 이 차, 삼 차 위에 특수도료로 코팅 완료하였습니다. 작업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 환기 설비를 하였습니다. 들어오고 나가는 두 개의 어, 팬을 설치해서 안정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리모델링 김종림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